5월 8일은 어버이날이 되겠습니다. 이날은 선물을 전해주는 아주 뜻깊은 날이 되겠습니다. 자, 부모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. 그런데요, 그 부모님이 받고자 하는 선물하고 자녀가 주고자 하는, 드리고자 하는 선물이 다르다는 거 아십니까? 동상이몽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렇다면 부모님께서 가장 받고 하는 선물 1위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1등은요, 용돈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현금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의류가 되겠고요. 세 번째는 여행 및 관광 상품이 되겠고, 네 번째는 건강식품 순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요, 놀랍게도 카네이션도 있습니다. 자녀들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반면 어버이날 부모님한테 자녀들은 어떤 것을 선물해 주고 싶을까요? 역시 1위는 용돈, 현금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건강식품이 2등이 되겠습니다. 좀 다르죠? 세 번째는 의류가 되겠고요. 네 번째는 건강가전용품이 되겠고요. 가정용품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여행 및 관광상품이 되겠습니다. 그러나 제가 볼 때는요, 가장 좋은 선물은 5월 8일 날 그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이 아니고요, 평상시에 전화하는 겁니다. 자녀가 전화하거나 손자녀가 전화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자주 찾아뵙는 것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요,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 자용량이나 이침부대다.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효도를 하려고 했더니, 봉양하려고 했더니 이미 부모님은 돌아가시고 안 계시더라 이거죠. 그러면 땅을 치고 후회해도 소용없고요. 제사상을 아무리 푸짐하게 차려도 소용이 없겠죠. 그러니까 살아계시는 동안에 전화 자주 하시고, 그 다음에 자주 찾아뵙고, 그 다음에 박주산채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그런 어떤 먹을 음식이라 할지라도 같이 나눈다면 훨씬 더 효심을 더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로 인해서 부모님은 더 장수할 수 있다는 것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.